안녕하세요, 성도 여러분. 지금부터 팔월 팔일 주일 성경 복습 퀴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설교 본문은 구약 사무엘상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, 어, 제목은 언약궤를 빼앗기다 였죠. 오늘도 변함없이 세 문제 드립니다. 세 문제 잘, 어, 듣고 또 성경과 설교를 참고하셔서 문제를 잘 풀어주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 문제, 어, 언약궤 안에 들어있던 물건이 아닌 것은 총 보기를 다섯 가지 드릴 겁니다. 거기서 두 가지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 일 번 십계명의 두 돌판, 이 번 모세가 시내산에 오를 때 입었던 옷, 삼 번 만나를 담은 항아리, 사 번 아론의 쌍난 지팡이, 오 번 출애굽 당시 가지고 나왔던 에봇과 드라빔. 두 번째 문제 드립니다. 언약궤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하나님의 임재, 이 번 이웃과의 사랑, 삼 번 이방인들과의 구별, 사 번 이방, 이방 민족으로부터의 보호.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드립니다. 세 번째, 언약궤를 빼앗기게 된 이유가 아닌 것은 일 번 실패에 대한 잘못된 분석, 이 번 언약궤 운반 방법을 따르지 않아서, 삼 번 하나님을 무시함, 사 번 신앙 고백이 없음. 총 세 문제 다 드렸습니다. 아, 문제 설교와 성경을 잘 참고하셔서 풀어주시길 바라고요. 이번 주도 여전히 덥네요. 여러분, 어, 폭염 가운데도 건강 잘 유지하시고 또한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운데 늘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